나름대로 경력도 발휘를 해야지. 내가 가진 경력 위에 시너지가 될 수 있는 회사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플러스 태도인데,
근데 여기서 제안한 게 두 가지잖아요. 구체적인 경험이랑 한번 작업 시켜본 테스트랑 이거를 안 해요, 면접 때. 경력직 면접 볼 때.
테스트까지는 하기 쉽지 않지.
앞에 거는 근데 하지 않아요. 경력, 아니, 구체적인 경험 말하는 거.
그러니까 그런 게 질문해보면 답 나와.
음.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사람을 스펙 보고 뽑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얘기하자면 또 긴데, 이 면접관도 그런 능력이 없는 거야.
음,
사람을 태도, 인성을 가지고 뽑을 수 있는 회사의 면접관이면 그런 능력이 있어서 질문 몇 가지 뚝뚝 해보고 거기에다가 자기가 직무 경험까지 충분한 사람이라면 몇 마디 직무 관련된 질문 몇 마디 툭툭 하고 가정 몇 마디 해보고, 아까 이 수업 첫 마디에 내가 했던 여러 가지 그런 상황 A와 B 이럴 때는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이런 질문들을 하잖아. 그런 질문을 해보면 대본 티가 나지. 경험을 했으면 직무 관련된 질문도 그런 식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사적인 이야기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인성 관련된 질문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신입사원한테 요구하는 기대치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얘기야. 같은 질문에 신입사원이 A라는 답변을 했을 때는 오케이. 하지만 경력자가 A라는 답변을 했을 때는 그게 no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이게 어렵지.
면접관이 그걸 판별을 못할 수 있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럼 그래서 너희가 회사에 들어가는 입장에서도 그런 회사, 그런 면접관이 있는 회사를 들어가야 되잖아. 지난번에 지메스 면접 본 대원이 면접 보고 왔는데, 지메스가 아무리 글로벌 기업이기는 하나 지난번 대원이 면접 본 거는 지메스가 실수한 거야. 엄청난 실수를 했어, 지메스에서.
그거까지는 대화한 적 안 들어가지고.
뭐 그 얘기는 지금 여기서 하면 안 되고, 그 나중에 이제 그 일이 딱 일단락 되고 나면 내가 얘기해줄게. 그치, 아직 진행 중이라. 어쨌든 뭐 그런 거야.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너희 너무 많은 변수를 다 고려해서 따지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고, 내가 원하는 뭐 이상형의 배우자를 찾는 마음으로 그런 이상형을 내가 찾고 싶다면 그런 이상형이 내가 먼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 했잖아.
네. 그런 사람이 돼야 그런 사람을 찾는다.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런 사람 눈에, 그 경험자의 눈에 내가 띄어야 되잖아. 그럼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약삭빠르게 요게 붙었다 저게 붙었다, 어? 자기 이권만 챙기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눈빛에서도 그런 생각이 묻어나오고 행동이나 말에 다 나온단 말이야. 아니라고 거짓말 아무리 해봐야 판단할 수 있는 사람 눈에는 너무나도 뚜렷하게 보인다라는 거지. 그걸 가문인설로 속여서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치? 스스로 그런 사람이 먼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기사를 보고 경력자마저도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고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판단을 한다는 뜻은 아까 뭐 그 앞서서 기사 앞에 폭탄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폭탄 돌리기 실제로 하고 있단 말이지, 현장에서. 오중이나 답답했으면 뭐 중고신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경력자를 선호하고 당연하잖아. 그거는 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기업들은 그렇지. 바로 쓸 수 있는 사람 원하잖아. 좀 더 많은 비용을 들여서라도 데려오고 싶은데 막상 있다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해서 탁 뽑아갖고 넣어봤더니 폭탄이야. 골치 아픈 거지, 이거. 1차적으로는 기업들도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다. 그래서 면접을 까다롭게 본다. 이런 걸 알고 있어야 하고, 너희가 뭐 지금 경력자일 수도 있고 몇 년 후에 경력자가 될 수도 있으니 경력을 바라보는 관점도 좀 난 말해주고 싶은 거지. 아우, 나 그래도 이 회사에서 몇 년 일했는데 경력은 이만큼 있지라고 자만하지 말라는 뜻이야. 그냥 난 그러면 뭐 내년에 나갈래요? 이거까지 대놓고 얘기하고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얘한테 일을 안 시켜.
이야,
딱 본인 직무에 해당하는 업무만 딱 시키고 더 이상 얘 안 가르쳐.
이직을 못 할 텐데. <laughs> 예.
다 알지. 근데 뭐 본인이 그런 생각이 뚜렷한데 뭐 마치 부사관 딱 들어오자마자 저 제대할 겁니다! 콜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걔한테 뭘 가르칠까? 일도 안 시켜. 그냥 딱 필요한 거 그냥 간단한 업무 이런 것만 딱 시키고, 어 그래 그래 사고나 치지 마. 할 줄도 모르지만 업무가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 야, 이 업무도 네가 해. 네가 해. 겉으로 볼 때는 왜 자꾸 나만 시켜 이렇게 불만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아니야. 투자하는 거야 지금 얘한테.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야 회사에서. 과장급이 해야 할 일을 지금 얘가 지금 감당해내고 있거든. 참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야. 지금 용량의 한계가 지금 <laughs> 와서 버거워하고는 있으나, 아니 뭐 회사 입장에서는 그만큼 인정을 하고 믿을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하니까 투자를 하는 거지.
그런 거, 그런 자세, 태도. 얘가 그런 억울함을 좀 많이 느끼지, 요즘에. 근데 이건 보는 시각에 따라 전가하는 게 아니라 너를 키우기 위한 투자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지? 생각 잘해야 된다라는 거지. 신입사원 뽑을 때 기대하는 신뢰도와 경력자를 뽑을 때 기대하는 신뢰도의 차이는 갭이 커. 아주 많이 커. 거기에 중요 업무를 하는 정말 회사 기밀을 다뤄야 하고, 뭐 삼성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 가지 기술적인 데이터 이런 거 많잖아. 요즘 문제 많이 되고 있지. 그런 걸 다뤄야 하는 부서에 사람을 뽑는다고 생각을 해봐라. 이게 삼성이 그냥 사람 대충 뽑는 회사가 아니잖아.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검증에 검증을 거쳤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나온다라는 거야. 어차피 혼자 판단하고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니란 말이지. 그러면 내 주변에 내가 고민할 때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사람도 분명히 있어야 하고 그들의 생각도 참고해서 결정을 해야 하는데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로 채울 것이냐. 내가 요만큼 이득 보자고 이기적인 생각에서 행동을 하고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내 주변에 딱 그런 사람들로 채워져 있을 확률이 높아. 딱 기사의 내용이 지금 너한테 적용이 되는 상황이지 지금. 경력자 채용에 관련된 얘기고 실제로 경력자 이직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이런 거다라고 지금 면접관한테 기업한테 지금 조언하는 내용이다라는 시각으로 보면 그게 이해가 되고 그게 진짜 맞다라는 생각에 동의를 해.
예.
아, 그런
근데 뭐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너한테 뭘 요구했는지 이런 걸 내가 모르니까 판단은 좀 어렵고 단순히 그냥 이제 같이 시작하는 회사다만 가지고 판단하기는 좀 무리다.
음, 네.
그거야. 아니 이제 시작하는 회사도 자본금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신입사원 뽑아갖고 시작할 수도 있는 거지. 뭐 진짜 창고에서 있는 사람들끼리만 세네 명이 시작할 수도 있지만 아니 어디서 투자 받아가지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음,
지금 여기 그런 회사 들어가서 나왔던 애들 꽤 돼. 지금 예전에 여기 그 킥보드 회사 디어 거기도 그런 시작했던 회사고 뭐 이렇게 젊은 애들 20대 몇 명이 시작한 회사 그런 회사였어.
음,
그런 회사에 알바로 들어갔었잖아.
어,
대원이가.
알바로 가서 팀장까지 올라갔지.
그런 것도 있었고 뭐 지금 거기 저 관열이 아직도 근무하잖아 그 회사.
그렇죠.
어쨌든 안경은 잘 선택했네.
괜찮아요? 열심히 골랐어요.
잘 골랐어. 안경을 선택해야 되는데 늘 자기한테 익숙한 거 그걸 계속 끼잖아. 근데 나는 좀 중간에 한번 모험을 한번 해보라고 발동을 걸었지. 그래갖고 전혀 다른 거 한번 껴보라고. 그래서 좀 아무래도 이미지가 좀 차가운 이미지였는데 굉장히 안경테도 그 차가움을 배가시키는 듯한 디자인으로 계속 선택을 했었거든.
어,
그게 내가 중간에 이제 결혼 한 10년 차 넘었었을 땐가? 그냥 아주 극단적으로 바꿔보자. 그리고 내가 막 설득을 했어. 한 1년을 설득을 했어. 그리고 이제 완전 동그란 거, 뿔테, 동그란 뿔테. 이런 걸 어떻게 끼냐고 막 그래서 내 눈엔 이게 더 이쁘다. 당신 한번 껴봐라. 그래서 설득해하고 그거 한번 딱 끼고 회사에 출근하기 전에 내가 했어. 분명히 이걸 끼고 회사에 가면 모 과장, 모 차장, 모 부장은 이렇게 얘기할 거야. 신경 쓰지 마. 그렇게 쓰면서 이제 바뀐 거야, 생각이. 안경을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 물론 액세서리다. 액세서리인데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자기의 얼굴이나 자기의 외모를 약간은 커버해 줄 수도 있어야 하고 어울릴 수도 있어야 하고 때와 상황에 티포에 맞춰서 활용도 할 수 있는 무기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액세서리가 그런 역할을 하거든. 그러니까 자기의 내공이 그 정도 안 될 때는 다른 수단으로 보조적인 도움을 받는 게 여자들은 특히 패션이야. 면접 보러 갈 때 입는 옷, 뭐 아무리 요즘 뭐 트렌드가 좀 바뀌었다고는 하나 주도적으로 잘 이용하면 느낌이 전혀 다르단 말이야. 아까 얘기했던 태도라는 부분이 눈에 보이는 걸로도 판단이 많이 돼. 그 사람이 쓰는 단어, 뭐 입고 있는 옷, 사소한 액세서리 다 판단의 근거가 돼. 그걸 100% 활용해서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게 영업이야.
음.
영업을 뭐 하든 안 하든 관련된 공부는 한 번씩은 해보는 걸 추천을 하고, 그러다 보면 뭐 사소한 뭐 반지, 심지어 향수 그런 것까지도 공부하게 되고 그걸 이용해서 상대를 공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지.